돌격소총으로 kill맛 좀 보려면 어디 가야 됩니까? 웨어하우스죠. 데스매치 해야죠. 아, double kill 이득이죠. 아니, 락동민이 변했어. 우리 아이가 달라졌는데? 이게 옳은 얘기일 수도 있지. 아이씨. e스포츠에 또 하나. 으이! You looking my eyes 임마. 나 you looking my eyes. 예전에 방송한 이후로 제가 엄청난 성장을 이뤘어요. <laughs> 일단 그 교환권으로 예 얻었습니다. 블루아카이브의 시로코 고유무기인 화이트팽 사육오에 맞춰 개량하여 제작된 십팔 주년 콜라보 스킨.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kill 먹으러 가는 거, 돌격소총으로 kill맛 좀 보려면 어디 가야 됩니까? 웨어하우스죠. 데스매치 해야죠. 아, 근데 이거 방이 다 끝날 때 와가지고 이거 수입이 얼마 없겠는데? 뭐 지금 초보 채널이라 즉시 respawn 무조건 되거든요. 이거 돌격소총으로 잡아야 돼. 수류탄 아무 소용없죠. 아이, 비켜라. 이렇게 이렇게 돌소로 잡아주면 됩니다. 아, double kill 이득이죠. 예, 벌써 이 kill을 했다는 거야. 매섭게 수류탄이 날아오는군요. 괜찮아. 이렇게! 나 어제보다 훨씬 잘 쏴. 조금 익숙해졌거든. 아이, 깔끔하고요. 에이, 일로와 일로와. 아, 아. 아, 기가 막혔다. 수류탄 피해주고. 아, 뭐야 뭐야. 아, 뭐야. 아, 왜 이렇게 잘해. 아니, 락동민이 변했어. 우리 아이가 달라졌는데? 이제 여유를 부리면서 수류탄 한번. 뭐야, 넌 뭐야? 어? 나랑 눈 마주치면 죽는 거야. You looking my eyes 임마. 나 you looking my eyes. 돌격소총 아니지만 아. 아, 이런. 아, 개멋있었는데. 한 번만 더 나에게 kill맛을 느끼게 해줘. 그렇지! Double kill의 맛이 있었다. 아, 이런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유, 어, 어, 천박해라. <laughs> 쏘니까 재밌어요. 이게 원초적인 재미가 있어. 내가 너무 이 서든어택을 우습게 봤던 것 같아. 옛날에 저는 서든 안 하고 아바 했거든요. 그 당시에는 초 high quality 게임이었어서 그래픽 보고 했던 느낌이 있었는데 원초적인 가위바위보에 쏘는 맛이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서든어택은 근데 뭐 하루 한 삼십 분? 이 정도만 즐겨도 충분히 즐겁다. 그냥 블루아카이브라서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총이 이미 보는 순간 흐뭇하잖아? 아, 그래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그냥 죽이는 맛인가? 아, 그러니까 이게 뭐 당연히 하드코어 gaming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옳은 얘기일 수도 있지. 막, 아이씨. e스포츠에 또 하나. 으이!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긁히면 죽겠는데? 아머가 하나도 안 깎이고 무슨 순살만 맞았어 나?
아 뭐야, 아 렉 뭐야, 렉 뭐야. 살았어 그래도. 두 명 양념인데 하나는 반피고. 아, 씨, 무빙을 잘못 쳤어. 실수했어요. 하, 이러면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서든어택의 재미를 아주 빠른 시간에 느껴봤던 것 같아요. 일단 손 좀 풀게. 아니, 아니 말도 안 돼. 웨어하우스가 사람이 없다고? 이제 드디어 주도권을 빼앗긴 건가? 아, 왜 이 서든이 참 시작할 때 이게 심하네. 왜 이렇게 버벅여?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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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, 이걸 렉 때문에 못 잡았다, 그지? 안 되겠다. 던질 수밖에 없겠지? 호아이! 아니요, 그 그냥 아! 재미가 있겠냐고. 그냥 그 단순하게 쏜다는 재미가 상당합니다. 해보면. 서든도 하십니까? 아니, 모종의 이유로 하게 됐는데 재밌어 생각보다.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제 스... 에이, 에이, 에이. 제 스나 잘 못해 내가 봤을 때. 아니 뭐, 아니 뭘 맞은 거야? 아, 이게 웨어하우스여야 그 시원하게 좀 총의 샷도 맛보고 그 즐거운데 말이야. 여기 죽었다가 초보 채널은 막부활 가능하거든. 어우 깜짝이야. 씨. <laughs> 아니 이런 액션, 액션감 좋지 않아? 아이고 뭐 팽팽하네. 백육십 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역습이 가능합니다. 어우 살려줬다. 고마워. 아니 잠깐만, 왜 안 죽어 이게? 레트로 게임의 감성, 이런 잔 렉과, 렉과 버그까지도 느껴야 하는 거야. 아시겠습니까? 이거 봐, 시로코총이 좀 더 잘 박혀요. FAMAS는 그동안 게임을 즐겼던 고인물들을 위한 총이라고 치지. 이거 봐, 이거 봐, 두루룩 계속 박히잖아, 쏴도. 이게 더 안정적이란 말이지. 한 명만 더, 아씨. 아 근데 진짜 가끔 생각해. 이런 간단한 조작의 게임을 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, 이런 생각은 해요. 아, 여기가 진짜 전쟁터죠. 이게 리얼 전쟁이라는 거야. 여러분 느껴본 적 있나요?
으이! 어, 십팔 주년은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저는 진작 해놓고 지금 뭐 다른 이벤트 하더라고요. 아이, 아파. 이 수류탄 제 매너를 금지시켜야 돼. 아! 아, 참전장. 아! <laughs> 아, 이 고저를 잘 못 노리겠단 말이지. 아, 원래 옛날에는 그 무반동 샷의 근본은 FAMAS였는데 뭐 데미지가 이제 덜한 거니까. 근데 이거 많이 쓰던데? 예, 괜찮나 봐요. 아, 아파. 오! <laughs> 야, 이거는 <laughs> 이거는 폭발로 죽은 게 아니라 그냥 수류탄을 맞아 죽었는데? <laughs> 정신없어. 진짜 근데 손 풀기 이런 맵이 없어 또.
Only ten kills left.
이게 손 풀고서 딱 나가가지고 팀, 팀전 되게 침착하게 하는 맵 하면은 그게 또 재미기 때문에 내가 마킬 먹고 싶어요. 내가 마킬 먹고 싶어요. 마킬. 아, 지금 저거 마킬이었는데. 조준경은 장식인 건가? 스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멋진 장식입니다. 내가 앞으로도 서든을 할까?